첫인상이 어떠세요?
첫인상 너무 좋은데.
오.
근데 진짜 만약에 혼혈이 아닌데 혼혈인 척 하시는 거면 친할 수가 없어.
파퀴야 들어올 때 스탄이로 들어와. 스탄이로.
처음. 안경 어디 가셨어요?
예?
안경. 안경.
안경이요? 안경이요?
어머. <laughs> 그럴 줄 알았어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일찍 풀기 다행이다. 와.
뭐 낯설지 않으시죠? 지금 이 말투가.
아주 잘 어울려요. 네.
계속 진지하게 가, 진지하게 가.
이렇게 대화가 더 잘 되겠네, 그죠? 벗으니까 너무 잘 보이네요, 이제. 아까 이게 색.
네, 그래서 조금 계속 눈이 <laughs> 아이 컨택이 되니까 제가 왠지 여기를 봐야 될 것 같고.
아, 이글아이.
지금 여성분이 부끄러워하고 있어.
아니에요, 뭐.
좋아.
술 좋아하세요?
네, 좋아하는 편이죠. 술을 좋아한다기보다 술자리도 좋아하고, 네.
술자리.
오늘 같이 한잔 하고 싶네요.
그런 거 얘기할 수 있어요.
요즘에도 서울에서 술자리 하세요?
뭐 오늘 한잔 하실래요?
아, <laughs> 나 해도 좋죠.
아, 진짜요?
네, 나중에 밥 먹을 때 커피
아, 예.
식사하셨어요?
먹고 해도 되고.
애기야 가자 하면서 밥 먹으러 가.
밥 먹을래요? 이제?
네, 네.
애기야, 가자. 진짜, 진짜.
저보다 나이 한 살 더 어리게 했어요?
아니, 드라마 그 파리의 여인 옛날 거잖아요.
진짜 29이세요, 근데?
29이죠.
자, 이제 자리를 옮겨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액자괴물은 조금 이따 뵐게요. 파퀴야, 마음에 드냐
아, 예.
여기가 좁으시잖아요.
너는? 마음에 들면 콜라, 마음에 안 들면 사이다.
그쵸?
살치살 같은 경우는 불고기 소스에 찍어서 드시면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음료 혹시 뭐, 저는 콜라.
음료, 네, 아무거나. 네. 콜라요. 저 콜라 주세요. 네, 콜라 두 개 준비해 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런 거 아니죠?
마음이 편안하다 오늘은.
이거는 아마
성대모사 같은 거 한 번 더 하자.
많이 해요. 해봤자 소주죠.
분위기 띄우자.
성대모사 제가 진짜 많이 하거든요. 한 20가지 있는데
오늘 몇 가지 하고 싶으세요?
지금 이제 하나만 더 하고 싶어가지고. VJ 특공대 아세요?
오, VJ 특공대.
나레이션 성우. 일당 벌어지는 통문어 통참치 통바베큐 통삼 통사 서비스는 기본. 손님들 머리부터 발끝까지 바꿔주는 신데렐라 이벤트를 열어주는 곳이 있는가 하면 한우 한 마리 사면 광어로 통째로 주는 이벤트까지. 파파파.
엄청 잘하시네요.
와,
약간 노래하는 것 같아요.
아, 예.
약간 존경심 들어요.
와, 존경.
<laughs> 진짜.
너무 똑같아서요?
야, 존경까지 나왔어.
이따가.
오늘 수고 많으시네요.
끝났다 오늘. 와. 애들아, 게임 끝난 것 같은데 장난 좀 치자. 별로야 애들아? 이거 계속 그냥 지켜봐. 어차피 게임 끝났는데 우리 좀 재미를 위해서 좀 하면 안 되냐?
아, 처음에요?
너 인성 문제 있네.
인성 문제 있어?
아, 방송이라서?
네, 아무래도.
근데 그 말투 좀 재밌었어.
아, 아까 그 캐릭터요?
잠깐 더 보여줘.
네.
파퀴 보여줘.
가끔 이제 생각나죠.
뭘. <laughs>
아, 오, 예, 안녕하세요.
신기하다, 진짜.
나 밥 먹으러 왔네, 갑자기. 이거 들고.
근데 진짜 29이세요?
아, 민증?
근데, 아, 진짜.
민증 뭐 있는데. 나, 아, 오케이.
우리 민증 사진 공개하게 할까요, 그러면?
여기 있다.
와, 여자가 민증을 깐다고? 야, 웬만큼 신뢰 없으면 절대 저거 못하거든.
아, 서로 공개?
카메라 안 보이고, 이렇게 보여주고.
이거는 약간 민경훈 닮았는데요?
민경훈? 나도 한번 봐볼게요.
오, 뭐 어디야 여기? 사진 어디서 찍는 거야?
강남역.
나도 가봐야겠다. 나 주소 알려줘.
네네.
애들한테 보여줄까 한번?
와.
너무 잘 나왔다 근데.
나중에 요리해주세요.
나중에 뭐 밥 해주실래요?
아, 저는 근데 원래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좀 많이 챙겨주거나 해주는
네.
와, 씨야.
편이에요.
기회가 된다면 낮에는 제가 음식 해주고 저녁은 뭐
아, 네네네.
와.
그런 것도 괜찮죠.
다이어트 할 때는 이제 같이 뭐 등산 가거나 뭐 조깅 하거나 뭐 이런 거.
와. 야, 뭐 데이트 벌써.
금방 했던 이렇게 해서.
내가 왜 지금까지 여자 못 만난지 알았어.
신기하다.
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야.
인스타 보셨죠? 제 거 인스타 안 보셨어요?
그냥 못생겨서 그래.
제대로.
조금 있기는 한데 눈이 좀 커지셔서 아까 금방.
와. 아이고.
아까 최군 실제로 봤는데 어때요?
아. 혹시 최군 형님 보셨는데 어때요?
저는 사람을 약간 외적으로 보려고 하진 않는데 많이 강하시긴 하더라고요.
예. 아, 뭐 좀 풍겨지는 게 사람 아우라가.
풍채가 네.
풍채가.
그 금목걸이 아까 하신 것 같던데.
아, 형이요?
네. 대단하신 것 같아요. 막 인터뷰 하시는 거 막 여자분들 길거리에서 막 경쟁한다고 대단하신 것 같아요.
형들 나 방해하면 안 돼?
저 혼자 잘해야죠.
너 인성 문제 있어?
더 주세요, 계속.
이게 치즈인가요, 이거?
나 인성 문제 있어.
아, 네.
감사합니다.
요거를 주세요. 손으로 그러지 마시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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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아, 손으로 먹어요.
와, 이렇게 또 전달을 해주시면
와, 저 챙겨주는 거 봐.
아, 고맙습니다.
와.
쓰레기는 가져가셔야 됩니다.
네 직업 얘기해봐, 파키야.
멋있어요, 멋있어요. 전 진짜 무슨 일을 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한다고 했는데,
패션 의류 사업이나 뭐 배우 쪽도 하실 것 같고, 네.
네. 저희 근데 큰 본업은 따로 있긴 하거든요.
큰 본업.
네.
농사 돈 잘 벌어요, 엄청.
아니, 농사는 아니고 제가 BJ.
아, 네. 아, BJ.
왜냐면 공연을 못하니까.
유튜브 보여줘. 유튜브 검색해줘.
네.
유튜브 제 거 보여드릴까요?
아, 네, 보여주세요.
아, 성대모사에 아니.
야, 이거 보고도 멋있네요.
BJ 하시구나.
네.
존경스러워요. 이거 나오면 오늘은 그냥 야 접자.
저는 조금 이제
얘 보여주고 싶은 거 보여주겠다 아마.
노래 부르는 건데.
노래 부르는 거 보여줘.
여러분. 아, 뭐 쓰고 계신 거예요, 이렇게?
예. 예, 아, 그쪽 나라인 척 하면서 이제.
근데 분장하고 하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아.
어?
그러면 일단 분장하시고, 근데
아니!
그래도요.
파퀴가 왜 파퀴예요?
그 파키스탄 거기에 또
아, 저는 혹시 파퀴아오,
아, 그거에 생각하셨어요?
아니, 파퀴벌레. <laughs>
아, 그 얘기도 많이 들어요. 그 발음이 좀.
역캠이 저에게 관심 있는 것 같네요.
아, 그건 이제 어그로 주목시키려고 하는 것 때문에.
인기가 많으시네요.
위기인가요?
제가 구독하겠습니다.
어.
맞아요. 궁금한 것도 있으시면.
궁금한 거는
여자가 이렇게 머리 만지는 건 예뻐 보이고 싶은 거잖아.
아무래도 저게 뭐 옷이 될 수도 있고 있는 거니까.
나랑 있으면 여자애들이 꼭 모자 쓰더라 이렇게.
네.
저는 너무 이렇게 보면 제가 너무
추하다고 자기. 나랑 만나는
그러셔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는데
여자애들은 맨날 오늘 추하대.
네.
참
남녀 같아.
어디 그러면
아, 제 뭐 단골 바도 많고 있으니까.
아, 그래 아시는 데 있어요?
오, 단골밥.
네, 한두 군데? 근데 가면 아마 오해할 것 같긴 한데 남자를 데려간다는 게 뭔가 같이 온다는 게.
아, 이거 왜 바이어라고 그러나?
<laughs>
바로.
가자.
아,
일단 현금 먼저. 앞에 계시는 파퀴님이 마음에 안 든다, 술은 혼자 가서 먹었으면 좋겠다, 집에 빨리 가고 싶다 라고 하시면
아, 예.
와, 대박.
30만 원을 들고 가방과 함께 바로 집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방 집으로요?
마지막일 수 있으니까 한마디 해주시면.
저는 느낌이 좋습니다.
와우, 참. <laughs> 저만 약간 나쁜 사람 되는 거.
응?
아니요, 편하게
진짜 편하게.
압도적이겠다.
하셔도.
네.
그럼 제가 카운트를 세도록 하겠습니다. 3, 2, 1 하면 3,
가보세요. 네.
야, 개소리 좀 안 나게 하라.
2, 1, 3, 2, 1.
네. 참, 이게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우와!
화장실 한번 갔다 올게요. 화장실. 이거 어떻게 해야지?
야, 역대급이야, 뭐야 이거?
30만 원보다 가치 있나 봐요, 제가.
마지막 5초만 댓글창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존잘러의 참 1위.
네? 아니, 그냥 축하한다고 그냥.
엄마가 뭐예요, 엄마?
오늘 아바타 소개팅 해보셨는데 어떠셨는지.
뭐 일단은 방송이기는 했는데 그런 걸 떠나서 일단 너무 진정성 있는 분이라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30만 원 벌고 싶어서 <laughs> 오긴 했어요, 정말로. 네, 왜냐면 30만 원은 쉽게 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좋은 경험 하겠구나 했는데 좀 많이 생각보다 떨리고 <laughs> 부담되고 신경 쓰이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제 파퀴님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가 있다면?
처음에 안경 끼고 오셨을 때 화장실 만약에 갔다 오셨는데도 계속 그런 이미지였으면 조금 그냥 그랬을 것 같은데 좀 저랑 똑같이 뭔가 불안해하시고 <laughs> 불편해하시고 좀 긴장돼 하시는 게 뭐 카메라 끝나면 하는 얘기도 궁금하기도 하고 네, 그랬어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께.
안녕.
<laughs>
BJ 뭐 아는 사람 있어요?
아니요. 저 아는 지인이 여기 나오긴 했었어요.
네.
어?
아, 지인이 성함이
누구?
<laughs> 영호 오빠 박영호 씨라고.
그분은 그럼 여기 나와서 뭐 잘 되셨나요?
네, 그랬더라고요.
어, 지금도 뭐.
그
지금은.